예, 안녕하세요. 청주 중개달인 김철입니다. 오늘 제가 증평군 미암리에 와 있습니다. 이곳 미암리에 토지 매매 물건, 아주 좋은 토지 매매 물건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이곳 미암리에 와 있는데요. 먼저 미암리 위치에 대해 설명드리고요. 저희 영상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미암리는 증평 시내권에서 대략적으로 차량으로 10분에서 15분 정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저 멀리 보이시죠? 아파트들 보이는데 저곳이 증평 시내권이고요. 대도로변, 4차선 대도로변에서 대략적으로 차량으로 한 5분 이내 거리, 5분도 안 걸립니다. 대략적으로 한 400m 들어오시면 4m 도로 바로 인접한 600평 토지 매매 물건입니다. 저희 토지 내역 간단하게 설명드리고요. 영상 계속 이어나갈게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저희 토지는 제 앞에 보이시는 전으로 이용하고 있는 토지 매매 물건인데요. 토지 면적 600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매매 의뢰하신 금액은 2억 8,500만 원입니다. 평당 48만 원이 조금 안 되는 가격인데 사실 주변 시세보다 상당히 저렴한 매매 가격입니다. 주변에 대략적으로 한 60만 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저희 토지 급매물로 정말 좋은 가격에 47만 5천 원 매매 가격으로 나와 있는데 지금 사장님과, 그러니까 토지주와 얘기를 나눈 결과 약간 가격이 상당히 저렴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곳이 도로보다 약간 아니고 한 1m 정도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진입하기 위해서는 이곳에 성토를 해야 되는데 성토 비용을 제외하고 이렇게 매매 가격을 책정을 하신 거예요. 사실 성토 비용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는데 그걸 감안해서 적정한 가격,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의뢰를 하신 600평 규모의 토지 매매 물건입니다.
이곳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평수가 600평이기 때문에 전원주택을 정말 좋은 전원주택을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적합한 토지인 것 같은데, 주변을 보시면 아주 한적한 동네에 주변에 전원주택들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이거 600평을 분할을 해서 두 가구를 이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매입을 하셔가지고 분할을 해서 나머지 거는 매매를 하셔도 상당히 좋은 규모의 토지라고 보여지네요. 가격이 상당히 좋죠. 3억 미만으로 600평 토지를 매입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이고요. 대지 경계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곳 지금 보이시는 전이 대략적으로 한 1000평이 넘는 것 같은데 저희 토지는 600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가 경계를 이렇게 보니까요. 잠시만요. 제가 경계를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곳서부터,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서부터 좌측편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전으로 이용하고 있는 좌측편 600평 토지 매매 물건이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희 토지는 전원주택으로 아주 적합한 토지예요. 분할을 하셔서 전원주택으로 이용하신다면 방향도 거의 남동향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전망도 상당히 좋고 정말 한적한 시골 동네의 그런 전원의 삶을 누리실 수 있는 아주 좋은 토지 매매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600평 토지를 3억 미만으로 매입하시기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일 수도 있는데 정말 저렴한 가격에 저희 전으로 이용하고 있는 생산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전원주택 토지를 매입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라고 보여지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도로를 성토를 하셔야 돼요. 지금 저희 이용하고 있는 토지를 성토를 하셔서 전원주택을 이용을 하신다면은 정말 그럴듯한 전원주택이 완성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증평군에 위치한 미암리 토지 매매 물건은 600평으로 이루어져 있고 매매 의뢰하신 금액 2억 8,500만원, 생산관리지역에 전으로 이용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전원주택으로 아주 적합한 토지이고요. 바로 앞에 전망도 상당히 좋고, 그리고 증평 시내권과 대략적으로 차량으로 10분에서 15분 거리, 입지적으로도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바로 앞에 4차선 대도로변이 400m 앞에 있으니까 도로 여건은 뭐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그런 입지라고 보여지네요. 매매 가격 측면에서 워낙 좋은 가격을 보여지고 있으니까 만약에 전원주택 토지라든지 아니면 뭐 한적한 농가주택이라든지 투자용 토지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